근데 이렇게 노래를 옆에 들어보니까 확실히 발음이 좀 독특해요. 어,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굉장히 유니크하다는 그런 느낌.
<laughs> 예, 예, 예.
음. 그 여행 그 노래에서도 조금 좀 지영 씨 독특한 그 발음 같은 것들이 있죠.
네. 네.
저 그거 좀 가르쳐 주세요. 어떻게 발음하면 좀 그 노래를 맛깔나게 부를 수 있을지.
네네.
네, 어, 그거 그거 그거.
네.
어.
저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. 핸드폰 꺼놔요. 제발 널 찾지 말아줘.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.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bye bye. 쉬지 않고 빛나던 꿈 같은 my youth. 이리저리 치이고 도망가지 뒤지만 지쳤어 나 미쳤어 나 떠날 거야 다 비켜 I fly away. Take me.
아, 여기까지 여기까지. 아, 진짜 발음이 매력적이에요.
네. 네.
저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날 찾지 말아줘.
처음이에요. 이렇게 저 완벽하게 따라해 주신 분.
어, 그래 비슷해요?
네.
거기 거기도 가르쳐줘요. 쉬지 않고 빛났던 거기 특이하던데 쉬지 않고.
아, 이거 살짝 어려우신데. 네. 쉬지 않고 빛나던 꿈 같은 my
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.
네, 이제.
요렇게 노래방 가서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.
네, 약간 말하는 듯이.
음. 그러면 저 이거 반주에 맞춰서 한번 지영 씨랑 같이 불러봐도 될까요?
네, 네, 네.
좀 비슷하게 한번 좀 노력해 볼게요.
감사합니다.
저 오늘 떠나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날 찾지 말아줘.
자, 오늘 떠나요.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도
어쩔 수 없어 나 손을 흔들며 bye bye.
가볍게
쉬지 않고 빛나던 꿈 같은 my youth. 이리저리 치이고 또 도망갈 때쯤 지쳤었나 미쳤었나 떠날 거야 다 비켜. <laughs> 죄송해요 죄송해요. 제가 더 좀 이거를 확실하게 연습을 해서 제가 제가 요새 다른 사람 노래 따라 부르는 게 좀 취미거든요.
아, 정말.